자, 저는 지금 어, 바티칸 시티 안에 와 있습니다. 여기 어, 교황청이 있고 그 교황이 있는 곳이죠. 자, 이 룸이 어, 제가 이제 그 종교라고 했을 때에, 기독교라고 했을 때에 가장 어, 적절한 룸 중에 하나인가 하는 것입니다. 일단 화려합니다. 이 방 자체가 무진장 화려합니다. 이, 이 보면 하나하나의 그림들이 엄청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종교라고 할 때에, 그리고 교황이라고 할 때에, 교황은 늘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인간과 예수님 사이에 있는 존재로 어, 묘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교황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또 어, 교황이 중간에 이제 고해성사 같은 것을 통해서 어, 인간하고 하나님하고 연결해 주는 듯한, 말로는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가톨릭의 저는 교리를 잘 모르지만은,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이게 교황입니다. 교황으로 보입니다. 그 주위에 이제 주교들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저기 예수님이 있고, 뭐 예수님의 제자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 밑에는 이제 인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교황이 이 예수님과 또 인간들 사이에 있는 듯한 그런 어떤 어, 의미를 부여하는 듯한 그런 어, 이 벽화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보면은 마리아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성모 마리아라고 거의 뭐 신격화되는 그런 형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교황청이라고 그러면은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해를 멈추게 한 사건을 가지고 한 지금으로부터 한 오륙백 년 전에 에, 천동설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즉 어, 태양이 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당시에는 뭐 과학도 발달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길도 없었죠. 그러나 이제 그 코페르니쿠스 같은 사람들이 아무리 이 천체를 어 이렇게 관찰하면 관찰할수록 태양이 돈다라고 했을 때 지구로, 지구를 이게 궤도도 맞지도 않고 모든 게 맞지도 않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를 놓으니까 모든 것이 맞아 떨어졌더라는 것이죠. 궤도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지동설을 주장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교황청의 공식적인 입장하고 다르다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 핍박을 받았죠. 어, 브루노 같은 사람들은 팔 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끝까지 자기의 고집을 어, 꺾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화형까지 당했으니까 그때의 그 교황의 무소불위한 그런 권력들, 어, 자기가 꼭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것처럼 또 자기의 말이 또 하나님의 말처럼 어, 그렇게 이 인간들을 어, 어떻게 보면 종교적으로 짓눌렀던 것이죠. 그러나 불과 오백 년이 지나면서 어, 어떻게 됐습니까? 이 뭐 지금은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아니면은 천체망원경으로 이 태양 주위로 모든 행성들이, 태양계의 그 행성들이 돌고 있다라는 것을 사진으로 찍는 시대가 어, 와버린 것이죠. 그처럼 어떤 종교적인 신념이 얼마나 그, 어, 답이 없는지 또 무서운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리라든지 또 우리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것은 아무것도 맞지 않다라는 거. 뭐 교리나 또 내가 읽었던 어떤 성경을 통해서 해석한 거라든지 그런 데 대해서 조금 더 주장할 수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거를 주장하는 순간에 우리는 종교인이 되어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교황청 그러면은 생각나는 게 여기에 이제 그, 어, 이 한 오륙백 년 전에 그 종교개혁이 일어날 당시 이 카톨릭이 가장 인간적으로는 뭐 성전세를 거두고 뭐 연옥으로 가는데 뭐 그런, 어, 돈도 거두고 이래가지고 가장 번성한 시기였는데 영적으로는 가장 타락한 시기였죠. 그래서 오죽하면은 마틴 루터가, 어, 그 종교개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가장 번영한 시기였지만 가장 이, 이 성전이라든지 이런 벽화라든지 가장 부흥한 시기였지만은 영적으로는 가장 타락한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아가서 그 종교개혁도 상당히 의의가 있지만은 결국은 그 주교들의 그런 어떤 지위나 권한을 목사로 바꾸어 가지고 여전히 존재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완전한 종교개혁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백 년이 흘렀지만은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그 목회자들에 의해서 타락하고 종교인으로 길들여지고 결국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현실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종교적으로 우리를 억압할 수 없고 또 종교적으로 우리를 응, 어, 이렇게 에, 에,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우리가 그것을 항상 명심하고 그것을 주장하는 그 어떤 목회자나 그 어떤 인간도 우리는 배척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야, 이 바티칸 시티, 이 바티칸에 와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막 정리가 되면서 이 화려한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결국은 다 이 세상에서 먼지로 사라질 것들 아닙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와 그러면서 엄청나다 그러지만은 이건 뭐 우리 여기 있는 인간들도 때가 되어서 이 세상을 떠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어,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면서 만에 하나라도 종교인이 될 필요는 전혀 없는 것이죠. 이 인간들을 믿을 필요는 전혀 없는 것이고, 인간들의 업적이나 인간들의 공력 뭐 그런 것은 뭐 야 뭐 인간적으로는 대단하다 할 수 있지만은 그거에 뭐 우리의 어떤 영원한 생명을 의지하거나 맡길 필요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자, 바티칸에서 또, 아, 또 평소에 그 생각하던 그런 것들을 한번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